성남시 블루팬더스를 운영하고 있는 야구학교가 포털사이트 네이버와 제휴해 야구 교육 콘텐츠를 제작합니다. 누구나 쉽게 야구를 시작할 수 있도록 기초부터 심화 과정까지 영상으로 제작해 무료로 제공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박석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성남시 블루팬더스의 실내 연습장에 카메라와 모니터가 놓였습니다. 카메라 앞에 선 이는 블루팬더스의 정재복 코치. 야구의 기본기를 설명하며 여러 동작을 시연합니다. 야구 교육 콘텐츠 포텐볼 제작 현장입니다. 블루팬더스를 운영하고 있는 야구학교가 네이버와 협약을 맺고 유소년과 아마추어를 위한 콘텐츠 제작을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 교육에 대한 노하우나 전달해 줄 수 있는 것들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좀 제공을 해주면 인지도를 제고시킬 수 있고 또 팬들하고도 이제 소통을 좀 원활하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블루팬더스의 정재복 코치와 마해영 감독 등이 참여해 가장 기초적인 부분부터 교육합니다. 블루팬더스가 가진 야구 교육 노하우를 제공해 야구 저변을 확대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프로도 마찬가지지만 기본기에 대한 부분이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와서 또한 그걸 많이 느꼈기 때문에 기본기를 먼저 생각해서 정확한 동작을 가지고 야구를 더 즐기면서 할 수 있게.
이번 교육 콘텐츠는 기초부터 시작해 사회인 야구를 즐기는 아마추어를 위한 심화 과정까지 준비됐습니다. 이렇게 제작된 영상은 네이버에 주 2회 업데이트됩니다. ABN 뉴스 박석호입니다.